네, 안녕하세요. 방금 여기 대지를 소개시켜 드렸지요. 바로 그 이웃으로 네, 집과 땅을 소개해 드리고자 제 촬영을 시작하였습니다. 자, 이 고추밭을 비롯해서요, 시작으로 해서요. 네, 고추가 아주 탐스럽게 잘 그냥 익어가고 있네요. 네, 요 도로 또 면적도 들어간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면 이렇게 시작으로 자 해서 요 옆에는 또 네, 다른 작물을 재배 중이신 것 같고요. 자, 여기도 다 저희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화면을 좀 흔들리지 않게 조심조심 찍어야 되는데, 자, 네, 이 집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물건 앞에 와 있고요. 네, 아까 고추밭을 시작으로 해서 네, 이 집이 저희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네. 아우, 바깥에 네, 이렇게 위로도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면적을 돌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자연석으로 멋지게, 아주 멋지게 해놓으셨네요. 예, 외벽을 이렇게 자연석으로 다 테두리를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예, 여기는 LPG 가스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예, 이렇게 요 뒷면까지 자, 넓이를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조금 더 올라가도 옥수수가 자라서 예, 그쪽 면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내려서서 자, 집의 옆면을 보신 거고요. 네, 이렇게 자연석으로 옆에 다 테두리를 해놓으신 상태네요. 그리고 자, 잔디를 이렇게 깔아 놓으셨어요. 마당에 호박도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 탐스럽게. 네, 꽃도 있고, 예, 아주 아담하지만 네, 정원을 이렇게 또 예쁘게 꾸며 놓으셨고요. 자, 외벽에 바깥 라인에 이렇게 보시면 수도도 있으시고요. 자, 그리고 예, 이쪽 옆으로 보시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잘생겼네. 자, 주차장이고요. 예. 아, 우리 강아지가 멋지게 멋진 목소리로 짖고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네, 주차장이 되시겠고요. 아, 여기는 장독대입니다. 자연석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해서 해놓으니까
개 좀 싸는
예, 아우, 장독대를 너무 그냥 아우, 이쁘게 잘도 갖고 놓으셨네요. 테두리도 멋있고요. 자연석으로.
이것도 보여드리세요.
네.
호박,
예, 예. 그러게요. 촬영했거든요. 아이고, 아주 무럭무럭 익어가고 있습니다.
호박, 토마토.
아유, 우리 사모님께서 호박도 잘 자라고 있으니 좀 촬영을 하시라고 하시네요. <laughs> 네, 아우, 큰 호박이 아주 먹음직스러운 호박이 예, 자라고 있고, 아, 방울토마토도 저렇게 자라고 있고요. 네, 예쁘게 꽃도 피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외부를 찍었고요. 그러면 이제 예,
이게 지금 아까 이건 320평이라고. 그래서 320평인데 거기서 1057제곱미터예요.
네, 자, 우리
한 필지인가요? 네, 한 필지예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내가 이제 한 18평 정도를 별로 내가 뛰고서 내가 300평, 300평, 301평.
잠깐만. 자, 이쪽 옆으로 해서 자, 현관 입구에 왔습니다. 신발장이 되겠고요. 예, 들어오시면서 예, 옆으로도 신발장이 되겠습니다.
네. 아까 집까지 있으니까 아까 거기는
그리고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방가성이 잡아서 이런 데
자, 이렇게 발판도 예, 놓여져 있어서 드나드시기 아주 편하게 해놓으셨네요. 그러면 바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거실이 되시겠고요. 자, 넓은 거실이 되겠습니다. 아우, 집을 깨끗이 잘도 그냥 예, 치우고 사시네요. 농가주택치고 너무너무 깨끗하게 예, 잘 꾸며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돌려보시면요. 예, 첫 번째로 왼쪽으로 자, 안방이 되겠습니다. 자, 붙박이장은 아니시고요. 네, 안방이고요. 안방에는 물론 화장실이 딸려 있습니다. 자, 화장실을 그럼 좀 열어봐 드릴게요. 화장실을 보시면요. 자, 화장실은 이용을 안 하시고 이렇게 다용도실로 대처해서 쓰고 계시네요. 네, 여기 화장실, 예, 실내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 되겠고요. 아이고, 미리 꺼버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붙박이장을 해 놓으셨네요. 네, 붙박이장을 예, 해 놓으셨습니다. 네.
붙박이장을 해 놓으셔서요. 예. 아. 자, 그리고 네, 이렇게 사모님이 그냥 잘 찍으시라고, 예, 이쁘게 나오라고 불도 다시 켜주셔서 이렇게 쫙 돌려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은 이쪽에 오른쪽에 되어져 있네요. 들어오면서 이렇게, 예, 그리고 장롱, 예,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이 넓습니다. 예, 침대가 있으면서도 밑에 또 침대를 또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서도 이렇게 남는 공간이 있거든요. 아, 무지 넓으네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 오시면, 자, 끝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끝에 보여드리면요. 아, 여기는 정말, 예, 아주 작은 방인데, 아, 이렇게, 예, 농촌에 사시게 되면은 아주 그냥 살림들이 많아지거든요. 이렇게 창고로 대신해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시네요. 아, 그런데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네, 붙박이, 예, 살림에 가려져서 그러는데 붙박이장이 되어져 있고요. 네. 아, 작은 방도 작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아우, 고추가, 아우, 우리 사모님 고추, 아우, 좋으네요. 벌써 그냥 고추를 수확을 하셔서 말리셔서 이렇게 쌓아 놓으셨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셔서 바로 옆으로 가시면요. 아, 여기가, 예, 아까 거기가 두 번째 방, 여기가 정말, 예, 세 번째 방으로서 제일 작은 방이 되겠네요. 바로 앞으로 이렇게 밭이 보이시고요. 네, 메밀가 벌써 정겹게, 예, 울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벽면은 전부, 네, 책장을 놔서 그렇죠. 예, 예, 책장까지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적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네, 그리고 바로 그 옆으로 오시면요. 예, 이제 메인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네, 욕실입니다. 자, 아우, 수건을 일부 이쁘게도 말아 놓으셨네요. 예, 샤워부스도 되어져 있고요. 창문을 통해서 환기도 충분하게 하실 수 있고요. 네, 아우, 세탁기와 건조대까지 놓으시고도 충분한 크기가 되어집니다. 예, 욕실이 넓으네요. 예, 그리고 그 옆으로, 예, 주방이 되겠습니다. 근데 주방은 따로 이렇게, 예, 문을 달아 놓으셨어요. 문을 달아 놓으셔서요. 아, 독립적인 공간으로 이렇게, 네, 해 놓으셨네요. 아, 들어와서 냉장고가 두 대, 예, 두 대를 이렇게 놓고도, 아, 싱크대가 사모님네가 아주 특이하네요. 예, 보던 중에 사모님네 싱크대가 아주 특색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맞춰서, 예, 이렇게 짜 놓으신, 예, 아, 냉장고가 딱 들어앉을 수 있게. 그렇죠. 예, 우리 여자들은 정말 주방에서 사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우리들의 손에 그냥 탁탁 붙일 수 있는 그러한 편리한, 예, 공간이 되어져야지 또 맛있는 음식도 우리 가족들에게 충분히 해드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모님께서 아주 재치가 있으신 분 같아요. 살림을 하시는 것도 그렇고, 예. 아, 예, 이렇게 넓습니다. 예, 식탁이 놓여져 있고요. 네, 보시면요. 식탁이 놓여져 있습니다. 네. 좀 화면이 흔들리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통해서, 네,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창고로, 예, 온수기와 심야 보일러, 예, 심야 보일러이시래요.
심야 보일러예요. 심야. 네.
에너지는 심야 보일러를, 예,
낮에 저장했다가 밤에 쓰는 거.
그렇게 사용을 하신다라고 옆에서 사모님께서 이렇게 보충 설명을 해주셨고요. 아, 바깥에서 외부에서 또 우린 또 음식을 해야 될 때도 있죠. 저렇게 취사도구도, 예, 되어져 있고요.
요게 또 굉장히 좋은 물이에요. 요게 산으로부터 내려오는 1급수 물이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예, 저희는 이걸 여름에 많이 사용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이렇게 파이프로 이렇게 연결해 놓고,
물 절약도 되어지시는 거군요.
아, 예, 예. 그래서 화장실 쪽도 아까 통 하나 있었죠.
네.
그 물을 쓰기 위해서 통을.
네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네, 이렇게 가스대. 예, 그리고, 아, 밭에서 따오신 방울토마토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물은 사모님 말씀, 예, 들으셨죠? 예, 이 물이 바로 그 물이 되겠습니다. 예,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을 찬찬히 돌아보셨고요. 그러면 나오셔서요. 자, 이제 다,
여기가 아주 매력 있는 곳이에요. 목사님 방 뒤에 저기가 아주 공기가 굉장히 1급수로 들어오는 공기거든요.
아, 네, 네.
저 창문 바로 아까 바깥 사장님이 찍어 가셨거든요.
네, 소개시켜드렸어요.
예.
예, 그냥 바로, 예.
이렇게 제가 열어드렸어요.
그래서 얼마나, 예, 공기가 좋을까요? 정말.
1급수예요. 여기 공기 1급수.
그러게요. 네, 사모님 부연 설명이 들어가셨고요. 자, 이렇게 소파를 놓고도 아주 넓습니다. 또 김치냉장고가 자리 한켠에, 거실 한켠에 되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앞에서 내다보시는 전경도, 자, 멋있습니다. 네, 상가, 예, 고추밭, 예, 아까 보여드렸던, 네.
잔디를 통해서 호박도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요. 네, 요 입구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지금 소개해드린 물건은요, 예, 대지 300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평은 35평에서 40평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차고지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가셔서 마무리를, 외벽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올려놓으니까 이게 못 쓰겠더라고.
예, 바깥쪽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도 내가 나도 그래가지고서 그런 것은 이제 이렇게 블라인드를 음, 왜냐면 우리 유튜브를 보면 우리 야부팀이나 전국에서 내 이름을 아는 우리 반, 내 이름을 아는 사람이
예, 대지는 300평이고요. 건평은 35평에서 40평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가는 3억이 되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군다나 그 가평의 교회 앞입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